네, 안녕하십니까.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테라피 솔루션 무니스튜디오의 박재성입니다. 저희 회사는 personal care, home therapy 제품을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저희의 첫 번째 제품인 차크라 릴랙싱 패치가 현재 시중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작년 18년 6월 1일에 처음 사업을 시작했고요. 저희 첫 번째 제품인 차크라 릴랙싱 패치에 대해서 잠깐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그 일본의 동전 패치 있잖아요. 그런 것과 유사하게 저희가 핫 패치류로 나온 제품이고요. 만성 통증이라든지 뭔가 신경통 뭔가 이런 데다가 붙이는 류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친 내 몸에 따뜻한 쉼표.
저희가 제품 개발할 때 7가지 천연 아로마 오일을 넣었기 때문에 7가지 향을 기호에 따라 선택하셔가지고 부착하는 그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색상도 빨주, 노초, 파남보 무지개 색상인데 요거는 다 이제 인도 전통 의학인 차크라에서 따온 색상이고요. 그 연꽃 문양도 저희가 임의로 설정한 것이 아니고 차크라 이론에서 갖고 온 의미가 있는 문양이고요. 저희 제품을 처음에 개발하게 된 계기는 제가 운동을 좋아해서 시작을 하게 됐었는데요. 파스 같은 걸 굉장히 많이 붙였었는데 이제 파스를 붙였을 때 그 파스 특유의 역한 냄새가 저 너무 싫더라고요. 당연히 시중에 그런 게 없는 제품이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약국을 막 돌아다녔었는데 그런 제품이 생각보다 안 보였어서 아, 이거를 만들어 보면은 분명히 저와 같은 니즈를 가지신 분들이 제품을 구매를 해주실 것 같다라고 좀 확신을 하게 돼서 사업을 시작하게 됐었습니다. 차크라에 대해 좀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차크라는 이제 우리 몸의 척추를 따라서 흐르는 에너지 흐름의 주요한 통로들을 저희가 차크라라고 부르고 있고요. 그러한 개념을 제품에 녹여서 아래서부터 1, 2, 3, 4, 5, 6, 7번 차크라, 빨주노초 파남보 하고 색상도 입히고 문양도 입히고 여기에 이제 저희가 컨셉을 입혀서 판매를 하고 있는 이런 제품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를 아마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아마 메디컬처 뭐 이런 용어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저희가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는 제품의 컨셉 자체가 medicine, 그러니까 의약품이랑 culture를 결합해서 뭔가 컨텐츠가 있는 의약품을 만들어서 뭔가 좀 사람들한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의약품이 어려운 게 아니다, 뭐 이런 거를 어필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는데요. 저희가 1년 동안 사업을 영위하다 보니까 저희 제품을 구매하시는 실제 고객분들은 저희가 생각했던 타겟분들이 아니고 요가랑 명상, 뭐 필라테스 이런 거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저희 구매 고객의 50% 이상인 걸 확인을 했습니다. 이걸 보고 저희가 최근에 사업 방향성을 바꿔가지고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 방향성으로 저희가 변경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 저희가 이제 계속 고민을 하다가 건드린 것이 personal care, home therapy 이런 쪽 제품을 건드리게 되었고, 프로모션용으로 맨 처음에 작년에 처음으로 클래스를 열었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가지고 아, 이것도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을 하나로 가져가면 굉장히 좋겠다 싶어서 마침 저희랑 합이 맞는 강사님이 계셔가지고 그분이랑 같이 클래스를 새롭게 기획을 해가지고 지금 한 8개 정도 클래스가 기획이 완료가 됐는데 진행을 해서 한 20명 정도가 클래스에 참여를 완료하셨고 그분들한테 설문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계속 클래스를 개발해서 좀 더 나은 버전의 클래스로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의 컨셉은 지금은 요가 명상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하고 있는 home therapy, personal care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기획해서 운영하고 있는 클래스 중에서 가장 관심이 많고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클래스가 비어 요가라는 컨텐츠인데요. 비어와 요가를 결합한 맥주 마시면서 하는 요가라고 보시면 되고, 요 요가 같은 경우는 요가를 정말 안 해보신 분들도 되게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고 그냥 술만 좋아하셔도 오시면은 굉장히 되게 즐길 수 있는 컨텐츠인데, 요 요가가 사실 저희가 만든 건 아니고 독일에서 시작이 되어서 약간 요즘에 뭐 칠링한다는 표현 되게 많이 쓰고 있는데 공원 같은 데서 그냥 맥주 마시면서 가볍게 하는 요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저희 전속 강사님이 클래스를 굉장히 많이 열고 계셔가지고 저희도 요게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제가 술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저도 들어보고서 너무 반해가지고 그 강사님을 섭외하게 된 거거든요. 클래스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맥주 딱 한 캔 무게가 아령 1kg 무게랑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작은 아령을 들고서 밸런스를 잡으면서 하는 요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몸이 비대칭이 되다 보니까 그 한 손에 들고 하는 어떤 뭔가 밸런스를 잡는 요가 동작을 취하면서 한 모금 마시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요가라서 굉장히 재미있고 또 안 힘들 것 같지만 땀도 굉장히 많이 나고 생각보다, 그리고 옆 사람이랑 같이 하는 요가도 있어서 다른 분이랑도 되게 즐기기도 좋고 뭐 이런 요가 클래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클래스 운영 측면에 있어서는 제품 자체가 차크라 라인업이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차크라를 기반으로 한 요가 클래스를 기획을 많이 하고 있고, 저희 제품을 많이 활용함으로써 저희 제품도 홍보를 하고 제품 판매도 촉진할 수 있는 이런 클래스를 가장 먼저 시행을 하고 있고요. 향후에는 저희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은 대체의학을 섞은 그런 클래스를 많이 열려고 하고 있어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미술치료, 음악치료, 뭐 아로마 테라피 치료, 뭐 컬러 테라피 치료 이런 뭐 다양한 컨텐츠들을 섞어서 저희가 클래스에 활용을 해서 대체의학도 알리고 이제 어느 정도 힐링할 수 있는 클래스들 위주로 저희가 많이 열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은 또 무료로 클래스를 굉장히 많이 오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신청하시면 굉장히 재밌는 강의들을 무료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 <laughs> 많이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